1호선 라인으로 합리적인 분양가에 넓은 집, 지하 주차장이 있는 집, 드레스룸, 팬트리 공간 등 수납 공간도 넉넉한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 꼭 보여드리는 집으로 서울, 부천 지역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해 주시고 거주하고 계시는 오늘의 집은 자녀 세대 할인 분양 중으로 현재 추가적인 지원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1호선 부평역을 걸어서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으로 GTX-B 노선이 부평역으로 확정이 되었고 부평역 종합환승센터도 신설 예정으로 개발 호재에 따른 가치 상승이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. 현재 자녀 세대에 한해서 분양가 대폭 인하하여 할인 분양 중에 있고 취득세 4.6% 전액 지원 선착순 이벤트 중에 있으니 빠르게 나오셔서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팬트리가 2개이거나 베란다, 드레스룸 등 전용 면적 84 타입까지 다양한 구조의 호수를 직접 보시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